당뇨병은 단순히 혈당이 높아지는 질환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혈관과 장기를 서서히 파괴하는 무서운 만성질환입니다. 당뇨의 가장 큰 원인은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입니다. 과도한 당분과 기름진 음식, 부족한 운동, 스트레스, 그리고 유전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문제는 혈당이 높아져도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방치할 경우 무서운 합병증이 찾아옵니다. 첫째, 눈의 망막을 손상시켜 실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신장에 무리를 줘 투석 치료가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혈관이 막히면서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혈관 질환을 유발합니다. 넷째, 발끝 신경이 손상되면서 상처가 곪고 결국 절단까지 이어지는 무서운 상황도 생깁니다. 이처럼 당뇨는 단순히 혈당 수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를 무너뜨리는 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 속 관리와 음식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음식과 영양소 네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 현미와 귀리 같은 통곡물입니다. 정제되지 않은 곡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풍부한 식이섬유가 혈당 조절을 돕습니다. 둘째, 채소와 베리류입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블루베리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혈관 손상을 막아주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합니다. 셋째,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의 풍부한 오메가 삼는 염증을 줄이고 혈관 건강을 지켜 심혈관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마그네슘과 크롬 같은 미네랄입니다. 견과류, 녹황색 채소, 콩류의 많은 이 성분들은 인슐린 작용을 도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결국 당뇨 관리의 핵심은 올바른 식습관과 꾸준한 생활 관리입니다. 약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과 영양소를 통해 몸의 균형을 되찾아야 합니다. 당뇨는 한번 생기면 평생 관리해야 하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고 혈당을 지켜주는 음식을 꾸준히 섭취한다면 합병증 없는 건강한 삶을 충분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뇨를 방치하지 말고 작은 식습관 변화로 건강을 지켜내시기 바랍니다.